안녕하세요. 내주안교회 박민하 목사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서 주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말씀은 누가복음 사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이고, 제목은 예수님처럼 흔들림 없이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신앙이 흔들리고 현실 속에서 타협의 유혹을 느낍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권위와 능력 가운데 행하셨고 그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처럼 흔들림 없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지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럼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는 매일 크고 작은 선택의 순간을 맞이합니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교회에서 때로는 타협하고 싶고 때로는 포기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원치 않는 어려운 상황이 닥칠 때 신앙이 흔들리는 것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정직하게 일하고 싶지만 직장에서 상사가 부당한 지시를 내리거나 부정한 거래를 요구할 때 신앙과 현실 사이에서 갈등합니다. 갑작스러운 실직이나 사업 실패 등으로 생계를 걱정해야 하는 상황이 올 때 하나님이 정말 나를 돌보시는가 의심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가족 중에 신앙을 반대하는 사람이 있어서 신앙생활을 지속하기 어려운 경우에 내가 계속 과연 신앙을 지켜야 할까 고민하게 됩니다. 오랫동안 기도해온 병의 치료 문제, 자녀의 문제, 진로, 결혼 등 간절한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 때 하나님이 과연 나를 듣고 계시는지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닮아가야 할 모습은 단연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권위와 능력 그리고 사랑 가운데 행하셨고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의지하여 그분을 따라갈 때 우리도 사명의 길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삼십이 절 말씀 보면 그들이 그의 가르침에 놀라니 이는 그 말씀이 권위가 있음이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는 권위와 능력이 있었습니다. 단순한 인간의 조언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이 여실히 확인되는 부분이 예수님이 그 권위와 능력으로 악한 영에 눌린 자를 자유케 하셨다는 겁니다. 오늘 삼십육 절 말씀 보면 권위와 능력으로 더러운 귀신을 명하매 나가는도다 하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그 권위와 능력으로 병을 또한 꾸짖어서 고치셨습니다. 삼십구 절 말씀 보니까 열병을 꾸짖으신데 병이 떠나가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그 말씀에는 권위와 능력이 있으셨고 그 권위와 능력으로 악한 영에 눌린 자를 또한 병에 눌려있는 자를 자유케 하셨습니다. 또한 이 권위와 능력으로 우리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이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사랑의 모습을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당신께 나아오는 이들을 대하는 모습을 볼 때 더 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사십 절 말씀 보니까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왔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그들을 마다하시거나 시간이 늦었으니 집으로 가시오, 내일 봅시다 말씀하지 않으셨고 일일이 그들을 만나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시고 고쳐주셨습니다. 자신에게 나온 사람들을 무시하거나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만나주셨다는 겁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신 우리 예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변화시키셨고 그 권위와 능력으로 병든 자를 치유하시고 귀신을 쫓아내셨으며 무엇보다도 우리를 사랑으로 돌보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기록된 이 모습은 예수님의 과거의 모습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 안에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주님께서 일하시는 모습입니다. 또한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예수님은 이렇게 사랑과 능력을 베푸시는 과정에서도 사명의 길에서 흔들리지 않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사십이 절 말씀 보니까 날이 밝았을 때에 무리들이 예수님을 찾아다닌 모습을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게 될 때 그들은 예수님이 자신들에게서 떠나가지 못하시게 곁에 모셔두려고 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에게 머물러 있기를 거절하셨습니다. 상황이 참 좋아진 것인데 예수님을 환영하고 예수님과 더 있고 싶어하는 이들의 요구가 있었지만 상황에 따라 움직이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에게는 해야 할 명확한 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 사십삼 절 말씀에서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일을 위해서 보내심을 받았다라고, 그것이 주님의 사명이다라고 말씀한 겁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거절에도 흔들리지 않으셨고 사람들의 환영에도 역시 흔들리지 않으셨습니다. 끝까지 묵묵히 사명의 길을 걸어가셨고 결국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때로 주변에서 비난을 받을 수도 있고 때로 사람들이 우리를 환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처럼 환경과 사람들의 반응에 따라 우리의 믿음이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여전히 권위와 능력 그리고 사랑으로 우리를 돌봐주십니다. 우리가 주님께 나아갈 때 주님은 우리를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나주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담대하게 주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또한 예수님은 맡겨주신 사명을 향하여 충실하게 묵묵히 나아가셨습니다. 살아가는 우리 인생 속에서 우리는 좋은 일도 만나고 어렵고 힘든 일도 만납니다. 하지만 우리의 믿음이 상황에 따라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처럼 사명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성도로 서야 합니다. 이를 위하여서 이 한 주 동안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를 제안하고 싶습니다. 먼저 예수님의 권위와 능력을 신뢰하며 매일 아침 오 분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의 권위와 능력을 의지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한 사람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행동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가족, 친구, 동료 중 한 사람을 마음속에 선택하여서 따뜻한 말 한마디, 또 작은 선행을 베풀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세 번째, 나에게 주어진 사명을 묵상하며 한 가지 순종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내게 맡겨진 역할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셔야겠죠. 그것을 생각하시면서 더욱 충실히 감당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권위와 능력으로 우리를 돌보시고 끝까지 사명을 지키셨습니다. 우리도 그 예수님을 닮아서 흔들림 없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시고 우리의 걸음을 붙들어 주시고 끝까지 동행해 주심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바로 오늘을 예수님 닮아가는 날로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흔들릴 때에도 예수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그분의 권위와 능력을 신뢰하며 살아가게 인도해 주옵소서. 세상의 유혹과 두려움 속에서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흔들림 없이 걸어갈 수 있도록 연약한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기억하며 기도하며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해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온전히 드립니다. 오늘 이 하루도 주님, 우리의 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우리가 예수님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도록 성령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을 찬송하면서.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권위와 능력 그리고 사랑을 묵상했습니다. 예수님은 병든 자를 치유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권위 있게 선포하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사명의 길을 흔들림 없이 걸어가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속에서 신앙이 흔들릴 수 있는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 닮아서 예수님 의지하며 흔들림 없이 걸어가야 합니다. 예수님의 권위와 능력을 신뢰하며 기도하고 한 사람에게 사랑을 실천하며 내게 주어진 사명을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어서 참 감사했습니다. 그럼 내일 또 다른 말씀으로 함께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주안교회 박민하 목사였습니다.